테이블마다 솥뚜껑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벌써 눈부터 즐겁네요.
자, 음식 준비해 드릴게요. 우짜.
이게 뒤집는 거예요?
예, 예.
우와.
안쪽으로.
초벌한 닭고기의 비밀 양념? 없습니다. 없어요. 괴산 청결고추장과 고춧가루로 맛을 낸 양념이면 끝! 졸일 대로 졸여져 더 깊은 맛 자아내는 닭볶음탕이 완성됐습니다. 어서 먹어보죠. 군침 돌아요.
이야, 이게 진짜 빨간 맛 아니에요?
그렇죠.
일단 고춧가루 때문에 색깔 자체 빨갛고, 그리고 가마솥에서 오는 열기 이게 뭡니까? <laughs> 용암입니다, 사장님. 너무 더워요.
일단 닭도 드셔보시고, 고구마, 감자도 다 여기서 농사진 것들이에요.
네. 네. 네.
예, 진짜. 맛있죠?
자극적인 빨간 맛. 아, <laughs> 이거지, 이거 역시.
솥뚜껑에서 보글보글보글 끓는 퍼포먼스가 나니까 괴산 고춧가루의 맛도 있고, 예.
그죠, 그죠.
그리고 그 고춧가루로 담근 저희 고추장 맛도 있고.
예. 예.